스마트폰 속엔 62개의 마이크로칩이 들어있고 그 안에는 무려 900억 개의 트랜지스터가 들어있습니다. 이 작은 칩들은 엄청난 계산 능력을 가지며 현대 기술의 핵심이죠. 그런데 수십억 개의 눈에 보이지도 않는 크기의 트랜지스터가 어떻게 개미만한 칩 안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답은 바로 팹이라고도 불리는 이런 거대한 반도체 공장에 있습니다. 공장 안에는 클린룸이라고 미세먼지를 극도로 줄인 공간이 미식축구장 8개 크기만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승합차부터 시내버스만한 크기의 장비 수백 대가 빼곡합니다. 장비 가격은 수백만 달러에서 1억 7천만 달러까지 다양하죠. 실리콘 웨이퍼는 이 장비들을 차례로 거치며 대략 1000번의 공정을 약 3개월 동안 거칩니다. 생산이 끝나면 한 장의 웨이퍼에는 수백 개의 CPU 칩이 생기고 각 칩에는 260억 개 안팎의 트랜지스터가 들어갑니다. 더 확대해보면 맨 아래에는 나노미터 크기의 트랜지스터가 깔려있고 그 위로 금속 배선이 12겹 이상 층층이 쌓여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집적 회로는 웨이퍼에서 잘라내어 테스트하고 패키지 작업을 거쳐 데스크톱 컴퓨터 같은 기기에 장착됩니다. 이 영상은 마이크로칩 제조의 전체 과정을 따라가며 세계 최고 수준의 반도체 공장에서는 어떻게 수십억 개의 트랜지스터와 아주 복잡한 미로 같은 3D 배선이 만들어지는지를 살펴봅니다. 과정이 워낙 복잡하니 차근차근 가볼게요. 마이크로칩 제조를 이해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나노 트랜지스터와 배선을 만들기 위한 공정 단계의 순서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반도체 팹의 클린룸 바닥에서 움직이는 수백만 달러 장비들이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한 내용이며, 우리는 이 두 가지를 오가며 전체 그림을 잡을 겁니다. 그럼 데스크톱 컴퓨터를 열어 CPU를 꺼내 내부부터 들여다봅시다. 여기 집적 회로 또는 다이가 있고 편하게 칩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이 칩에는 24개 코어, 메모리 컨트롤러, 그래픽 프로세서 등 많은 부분이 들어있습니다. 한 코어의 블록 다이어그램 중 곱셈 블록을 더 확대해보면 32비트 곱셈을 실제로 실행하는 44,000개의 트랜지스터가 보입니다. 그런데 이건 0.00017%에 불과합니다. 전체 260억 개 트랜지스터 중 말이에요.
더 확대하면 금속 배선층이 여러 겹 보이고 맨 아래에는 논리 게이트를 구성하는 트랜지스터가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배선층 사이사이에 보이는 빈 공간은 실제로 비어있는 게 아니라 절연 물질로 채워져 있어서 층을 지지하고 서로 닿지 않게 쇼트를 막아줍니다. 현재 화면에는 맨 아래의 트랜지스터들과 층 사이를 수직으로 통과하는 비아가 있는 5개의 금속 상호 연결 배선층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CPU에는 총 17개의 금속 배선층이 있으며 각 연속된 층들은 점점 더 큰 상호 연결 배선을 사용합니다. 맨 아래에는 로컬 상호 연결 배선이라고 32비트 곱셈 회로 주변으로 데이터를 이동시키는 배선이 있습니다. 중간에는 코어 전체로 데이터를 이동시키는 중간 상호 연결 배선이 있고 맨 위에는 전체 CPU로 데이터를 이동시키는 글로벌 상호 연결 배선이 있습니다. 이 트랜지스터들이 얼마나 작은지 궁금하실 텐데요. 다시 상호 연결 배선층을 지나 확대하면 핀펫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트랜지스터의 채널 크기는 36 곱하기 6 곱하기 52 나노미터이며 트랜지스터 간 간격은 57 나노미터입니다. 확실히 트랜지스터는 정말 작습니다. 미토콘드리아, 먼지 입자, 그리고 사람의 머리카락과 크기를 비교하면 더 와닿습니다. 이제 트랜지스터와 미로 같은 금속 상호연결 배선이 어떻게 생겼는지 감을 잡으셨으니 어떻게 제조되는지 탐구해 보겠습니다. 먼저 비유로 시작을 해볼 텐데요. 80층 높이의 케이크를 굽는데 각 층을 독특한 모양으로 잘라야 한다고 상상해보세요. 이 케이크를 만들기 위해 레시피에는 940개의 단계가 있고 완료하는데 3개월이 걸리며 수백 가지의 특이한 재료가 포함됩니다. 그리고 만약 어떤 측정치, 굽는 시간 또는 온도가 1%라도 벗어나면 케이크 전체를 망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마이크로칩을 만드는 것과 비슷하지만 마이크로칩은 훨씬 더 복잡합니다. 집적 회로의 한 층을 살펴보고 그리고 이를 만드는 데 사용되는 단순화된 일련의 단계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웨이퍼 위에 절연체인 이산화규소층을 증착한 다음 그 위에 빛에 민감한 포토레지스트층을 얇게 펼칩니다. 다음으로 자외선과 스텐실을 사용하여 포토레지스트의 패턴을 적용합니다. 그런 다음 용매를 사용하여 자외선에 노출된 부분을 제거하여 패턴화된 마스크층을 만듭니다.
이 마스크를 사용하여 노출된 이산화규소를 이전 층까지 etching하여 제거합니다. 다음으로 마스크층을 제거하고 웨이퍼 전체를 덮고 방금 식각된 영역을 채우기 위해 구리층을 추가합니다. 마지막으로 표면을 갈아내고 평탄화하여 구리와 절연체 패턴을 드러냅니다. 이렇게 해서 한 층이 완성됩니다. 다음 층인 수직 금속 비아 세트를 만들기 위해 동일한 단계를 반복하지만 photomask의 다른 패턴을 사용합니다. 이 모든 층이 동일한 단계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 단계들을 시계처럼 원형으로 시각화하는 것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80개의 die층을 모두 만들기 위해 이 순서가 계속 반복되고 총 940개의 단계가 됩니다. 한 가지 중요한 점은 맨 아래의 핀팻 트랜지스터는 금속 배선보다 훨씬 더 복잡해서 이걸 제작하기 위해서는 추가적인 단계가 필요합니다. 또한 웨이퍼에 떨어져 있을 수 있는 먼지 입자를 씻어내는 세정 작업과 모든 것이 제대로 만들어지고 있는지 확인하는 검사 작업이 자주 발생하며 이 단계들도 이 원형 과정에 추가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각 공정 단계를 완료하기 위해 서로 다른 장비가 사용됩니다. 지금까지 공정 단계를 이행했으니 이제 반도체 제조 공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CPU는 300mm 실리콘 웨이퍼로 제조되었으며 230개의 CPU 칩을 담을 수 있습니다. 반면에 D램 칩은 훨씬 작아서 웨이퍼 하나에 952개의 D램 칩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실리콘 웨이퍼들은 25장씩 쌓아 올려 운반되는데 이때 Front Opening Universal Pod 또는 FOUP이라는 특수한 용기를 사용합니다. 이 밀봉된 플라스틱 웨이퍼 운반 용기는 천장 이송 시스템을 통해 cleanroom 바닥을 이동하며 장비의 landing pad에 내려놓입니다. 장비 내부에서는 로봇팔이 진공 rod lock을 통해 웨이퍼를 이동시키고 다른 공정 chamber로 옮깁니다. 여기서 물질이 추가되거나 제거되거나 나중에 살펴볼 방식으로 처리됩니다. 그런 다음 웨이퍼는 FOUP으로 돌아와 다시 밀봉되고 천장 이송 시스템으로 올라가 다음 공정 단계에 사용되는 장비로 운반됩니다. 그리고 다음 공정 단계가 순차적으로 완료됩니다. 80개의 다른 층으로 구성된 전체 칩을 만들기까지 3개월의 기간에 걸쳐 장비에서 장비로 이동하고 940개의 공정 단계를 거쳐 완성됩니다. 반도체 팹의 마이크로칩 대량 생산 능력을 높이기 위해 보통 동일한 공정을 수행하는 수십 개의 동일한 반도체 장비들이 줄지어 배치시켜져 있습니다.
클린룸 바닥에는 총 435개의 반도체 장비가 있으며, 이로 인해 반도체 제조 공장은 한 달에 5만 장의 웨이퍼 또는 1150만 개의 CPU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이 장비들의 이름은 꽤 복잡하기 때문에 기능에 따라 먼저 분류하는 걸로 시작하겠습니다. 크게 6가지 그룹이 있습니다. 마스크 layer 만들기, 재료 추가, 물질 제거, 물질 변형, 웨이퍼 세정, 그리고 마지막으로 웨이퍼 검사입니다. 시청하시는 분들이 헷갈리지 않도록 각 장비와 공정 단계의 기능별 그룹을 색상으로 구분했습니다. 이제 각 반도체 장비를 살펴보고 어떻게 웨이퍼를 다양한 방식으로 처리하는지 보겠습니다. 먼저 웨이퍼에 나노 크기의 스텐실인 마스크층을 만드는 데 사용되는 장비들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 장비들에는 photoresist spin coater, 포토리소그래피 장비, 현상기 및 photoresist stripper가 있습니다. 먼저 photoresist spin coater가 웨이퍼 표면에 감광층을 도포하고 soft bake 과정을 거치게 합니다. 이 과정에서 웨이퍼를 가열하여 photoresist의 용매를 증발시킵니다. 다음으로 웨이퍼는 리소그래피 장비로 이동하여 스텐실, 기술적으로는 photomask라고 불리는 것을 통해 자외선을 비춥니다. 빛은 스텐실을 통과한 후 축소되어 웨이퍼의 나노 크기의 패턴을 생성합니다. 스텐실의 빛이 닿는 부분은 photoresist가 약해집니다. 그 후 웨이퍼는 현상기로 이동하여 약해진 photoresist가 씻겨나가고 패턴화된 나노 크기의 스텐실만 남게 됩니다. 그런 다음 웨이퍼는 hard bake를 통해 남은 photoresist를 경화시킵니다. 다음으로 웨이퍼는 다른 장비로 이동하여 처리를 받고, 이 공정들이 완료되면 photoresist stripper로 이동하여 용매를 사용해 photoresist 마스크층을 녹여 제거합니다. 이렇게 마스크층이 형성되고 제거됩니다. 포토리소그래피 장비는 가장 중요한 장비 중 하나이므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내부에는 자외선 광원, 빛을 집중시키는 렌즈 세트, 패턴화할 층의 스텐실 또는 디자인을 담고 있는 photomask, 그리고 웨이퍼 캐리어가 있습니다. Photomask는 6 곱하기 6인치이며 CPU의 크기에 따라 CPU 디자인의 단일층 사본 2개를 담을 수 있습니다. 이 엄청난 광학계를 갖춘 photomask를 사용하는 목적은 수십억 개의 나노 트랜지스터와 배선 디자인을 단일 웨이퍼 위의 230개 동일한 CPU에 불과 몇 분 만에 안정적으로 복사하여 붙여넣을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빛이 photomask를 통과한 후 자외선은 더 많은 렌즈를 거쳐 패턴을 4분의 1로 축소하고 photoresist 위에 디자인의 단일층을 인쇄합니다. 웨이퍼 캐리어는 위치를 옮겨가며 각 지점에서 photomask 이미지를 인쇄하여 230개의 모든 칩의 패턴이 형성될 때까지 반복합니다. 한 가지 세부사항을 명확히 하겠습니다. 이전 예시에서 이 CPU가 80개의 층을 가지고 있다고 많이 이야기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여기서 언급된 것은 웨이퍼 위에 다양한 패턴층을 만드는 데 사용된 photomask와 마스크층의 수입니다. 따라서 하나의 완전한 CPU 칩은 80개의 다른 photomask를 사용하며 각 photomask의 가격은 30만 달러입니다. 한 번에 하나의 마스크층만 패턴화되므로 이 CPU 칩은 리소그래피 장비를 80번 방문하게 됩니다. 포토리소그래피에 대해서만 1시간 동안 이야기할 수도 있는데 이건 다른 영상에서 얘기하도록 하고 다음 카테고리 장비로 넘어가겠습니다. 증착 장비는 웨이퍼에 물질을 추가하거나 증착하는 데 사용됩니다. 많은 경우 포토리소그래피 단계에서 만든 마스크층을 사용하여 마스크층에 의해 덮이지 않은 영역에 물질을 추가합니다. 마치 스텐실을 통해 스프레이 페인트를 칠하는 것과 같습니다. 층을 만드는 데 사용되는 원소와 화합물의 종류가 매우 다양하기 때문에 증착 장비는 각 변형마다 복잡한 이름과 약어를 가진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그러나 본질적으로 웨이퍼에 추가되거나 증착되는 물질에는 세 가지 핵심 그룹이 있습니다. 구리나 탄탈럼 같은 금속, 일반적으로 산화물이라 불리는 절연체, 그리고 결정질 실리콘 층입니다. 각기 다른 물질 그룹은 서로 다른 물리 및 화학 원리를 사용하여 웨이퍼에 물질을 증착하므로 물질을 증착하는 장비에 대한 기술적 이름도 다릅니다. 증착 장비는 일반적으로 중앙에 wafer handling chamber가 있고 가장자리에 다양한 챔버가 부착되어 있으며 각 챔버는 단일 원소나 화합물을 추가하는 데 전념합니다. 다음 카테고리의 기계들은 반대 역할을 합니다. 즉, 물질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두 가지 핵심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etching입니다. 에칭 장비는 부식성 화학 물질이나 고에너지 플라즈마를 사용하여 웨이퍼 표면의 물질과 반응시켜 제거합니다. 이들은 일반적으로 마스크층 스텐실과 함께 사용되어 마스크에 의해 노출된 물질을 제거하고 나중에 증착 장비로 채울 수 있는 구멍을 만듭니다.
두 번째 물질 제거 방법은 씨엠피, 화학적 기계적 연마입니다. 씨엠피는 슬러리를 도포하고 연마 패드를 사용하여 웨이퍼 상단 표면을 갈아내고 광택을 내어 완벽하게 평평하게 만듭니다. 씨엠피는 웨이퍼의 상단층을 평탄화하여 일반적으로 공정 사이클의 마지막 단계로 사용되어 웨이퍼가 다음 층을 추가할 준비를 하도록 합니다. 네 번째 카테고리는 실리콘을 변형시키는 장비로 이온 주입기라고 합니다. 이 장비들은 photomask stencil을 사용하여 마스크로 덮이지 않은 영역에 인, 붕소 또는 다른 원소들을 충돌시켜 트랜지스터 자체를 형성하는 데 필요한 P형 및 N형 영역을 만듭니다. 따라서 이온 주입기는 공정의 초기 단계에서만 사용됩니다. 이걸 보고 물질을 추가하는 것이라고 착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온 주입기는 실리콘 원자 10,000개당 인이나 붕소 원자 약 1개만 추가합니다. 또한 다른 기계들이 웨이퍼 위에 층을 스프레이 페인트처럼 칠하는 반면 이온 주입기는 원자들을 실리콘 격자 깊숙이 던져 넣습니다. 마치 대포가 야구공을 콘크리트 벽에 6피트 깊이로 쏘는 것과 같습니다. 이 과정은 일반적으로 실리콘 격자를 손상시키므로 다음 단계는 annealer라는 별도의 장비를 사용하여 웨이퍼를 가열하여 실리콘을 복구합니다. 다섯 번째 카테고리의 장비는 웨이퍼에서 오염물질이나 입자를 세정하고 제거하는 데 사용됩니다. 이 웨이퍼 세정 장비는 초순수를 사용하여 웨이퍼를 세척한 다음 질소나 뜨거운 이소프로필 알코올로 건조합니다. 웨이퍼 세정은 웨이퍼에 떨어졌을 수도 있는 미세 입자를 제거하기 위해 상당히 자주 일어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는 트랜지스터와 금속층의 결함을 검사하는 장비로 계측 장비라고 합니다. 일반적인 계측 장비는 나노미터 수준의 해상도를 가진 주사 전자 현미경을 사용하여 웨이퍼 상단 표면의 사진을 찍고 부적절하게 패턴화된 층이나 표면의 입자와 같은 결함이 있는지 판단합니다. 직접 회로는 완성하는 데 3개월이 걸리기 때문에 제작할 때 진행 상황을 반복적으로 모니터링하고 각 공정이 나노미터 수준의 정밀도로 실행되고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각 카테고리를 다루었으니 여기 반도체 제조 공장의 장비 배치와 함께 색상으로 구분된 공정 단계를 보여드립니다. 단일 금속 상호 연결 배선층을 제조하는 데 사용되는 전체 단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절연체인 이산화규소층이 웨이퍼에 증착됩니다. 다음으로 photoresist가 표면에 도포되고 웨이퍼는 용매를 제거하기 위해 soft bake를 거칩니다.
그 후 웨이퍼는 포토리소그래피 장비로 이동하여 photomask의 디자인이 빛에 의해 약해진 photoresist 영역을 통해 웨이퍼의 각 칩으로 전사됩니다. 다음으로 웨이퍼는 현상기로 가서 리소그래피 장비의 빛에 노출된 부분을 씻어내고 남은 photoresist를 경화시키기 위해 hard bake를 거칩니다. 마스크층이 만들어지면 웨이퍼는 식각 장비로 이동하여 플라즈마 식각기가 노출된 이산화규소를 통해 수직 기둥을 깎아내려 이전층의 금속 비하에 도달할 때까지 제거합니다. 다음으로 웨이퍼는 photoresist stripper로 보내져 마스크층이 제거됩니다. 그 후 웨이퍼는 물리적 기상 증착 장비로 이동하여 일련의 금속이 노출된 패턴을 채우고 웨이퍼를 금속으로 코팅합니다. 마지막으로 웨이퍼는 화학적, 기계적 연마 장비로 보내져 금속이 갈아내지고 남는 것은 photomask의 패턴과 일치하는 평평한 이산화규소 절연층과 전도성 구리 상호 연결 배선뿐입니다. 이제 단일 금속층이 완성되었고 웨이퍼는 다음 사이클을 시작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다음 사이클에서는 절연 이산화규소와 비아가 추가될 것입니다. 세정과 웨이퍼 계측 또는 검사 단계는 이러한 다른 단계들 사이사이에 많이 발생한다는 점은 참고하세요. 그리고 트랜지스터를 만드는 공정 단계는 덜 직관적이며 이온 주입기를 활용하므로 트랜지스터 물리 및 설계에 대한 별도의 비디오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계들은 웨이퍼 위에 집적 회로를 만드는 과정이지만 마이크로칩 제조에는 추가적인 단계들이 있으며 잠시 후에 살펴보겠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반도체 산업은 트랜지스터를 만드는 데 사용되는 정확한 장비 배치와 공정 단계 및 레시피에 대해 극도로 비밀스럽다는 것입니다. 저희는 마이크로칩 제작 방법에 대한 최고의 비디오를 만들기 위해 인터넷과 교과서를 180시간 동안 뒤져서 관련 정보와 참조 이미지를 찾았으며 찾은 것을 토대로 사용되는 모든 장비, 집적 회로의 여러 층, 그리고 반도체 팹을 205시간을 들여 모델링했습니다. 또한 스크립트 작성에 약 100시간이 걸렸고 이 모든 비주얼을 애니메이션으로 만드는데 825시간 이상이 걸렸습니다. 결과적으로 제작에 1300시간 이상이 걸린 이 영상을 완전히 무료로 볼 수 있습니다.
저희는 컴퓨터 아키텍처와 트랜지스터 작동 방식을 탐구하는 이와 같은 비디오를 더 만들고 싶습니다. 다만 여러분의 도움이 없이는 어렵습니다. 여러분이 도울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몇 초만 시간을 내어 아래로 스크롤하여 댓글을 남기고 이 비디오에 좋아요를 누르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하고 이 비디오를 소셜미디어에 공유하거나 친구나 동료에게 보내는 것입니다. 정말로 여러분의 몇 초가 생각보다 훨씬 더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마이크로칩 제조의 추가 단계는 무엇일까요? 팹에서의 칩 제조 전에 우리는 먼저 규암을 정제하여 순수한 실리콘으로 만들고 단결정 ingot을 성장시킨 후 웨이퍼로 절단하여 실리콘 웨이퍼를 제조해야 합니다. 참고로 이 300mm 웨이퍼는 두께가 약 0.75mm이며 측면에 바코드가 있고 결정 격자의 방향을 나타내는 작은 노치가 있습니다. 또한 이 웨이퍼들은 어마어마할 정도로 섬세해서 깨지면 수백 개의 파편으로 부서집니다. 단일 웨이퍼의 가격은 약 100달러 정도이지만 CPU가 채워진 후에는 그 가치가 10만 달러에 가까워져 말 그대로 무게당 금보다 10배는 더 비싸집니다. 칩 제조 후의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완성된 웨이퍼는 별도의 건물로 보내져 각 CPU가 의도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하기 위해 엄격한 테스트를 거칩니다. CPU가 제대로 작동하면 좋지만 종종 입자나 photomask 결함이 집적 회로의 일부를 손상시켜 해당 부분을 불량으로 만듭니다. 이러한 반기능 회로는 어떤 기능이 여전히 작동하는지에 따라 분류 또는 binning됩니다. 이러한 인탤 13세대 프로세서는 작동하는 코어 수에 따라 i9, i7, i5 또는 i3로 판매되며 onboard 통합 그래픽 섹션이 불량인 CPU는 다른 제품 라인으로 판매됩니다. 이 웨이퍼들은 다른 건물로 운반되어 레이저로 칩을 잘라내고 뒤집어져서 interposer 위에 놓습니다. Interposer는 연결 지점을 인쇄회로 기판으로 분산시키는 역할을 하며 뒷면에는 보호용 열전 도성 덮개가 놓입니다. 인쇄회로 기판에는 마더보드와 연결되는 landing grid array와 같은 다양한 전기 부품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통합 heat spreader가 위에 장착되고 전체 조립품은 판매를 위해 포장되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테스트됩니다. 마침내 CPU는 이제 마더보드에 장착되어 여러분이 데스크톱 컴퓨터에 설치될 준비가 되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